오늘은 무신사 라이브가 있어가지고 성수에 왔습니다. 헤메 받고 오늘 동대문에서 해서 넘어갈 거예요. 진짜 일 년에 여섯 개 놀릴까? 파이팅! 우와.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막간을 이용한 오오티디. 목걸이는 옛날에 다크빅토리 제품이고, 셔츠는 저의 사랑 글로니 클래식, 이거는 피타 제품이고, 바지는 렌이고, 신발은 아디다스삼바 신었어요. 저는 이제 옷을 갈아입을 겁니다. 반복 완료. 우와. 방금 라이브 리허설을 끝내고 왔습니다. 오늘은 스낵타운 분들하고 같이 방송을 해요. 예. 귀엽죠? 쿨 톤 핑크. 강력 쿨 톤.
안녕하세요.
예쁜 언니를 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브인가요?
맞습니다.
채널 이름이 뭐죠?
아, 채널 이름 부끄러워서.
어, 지민이 구독, 좋아요, 팔로우 많이 해주세요. 같은 말이구나.
언니, 언니가 누군지를 설명해.
아, 저는 진행자 김재영입니다.
저기 에이에스엠 <laughs> 여기다가 인스타 띄워놔야지.
아, 감사해요.
그럼 오늘 같이 진행해요.
예. 보시면 너무 좋은 게 이게 similar look으로 입- 전체적으로 약간 오버핏의 느낌이 있네요.
그렇죠.
아!
와!
와, 언제 이렇게 갈아입고 오신 거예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헉, 리본 코어 발레 너무
귀여운 리본 포인트가 있단 말이야.
어.
귀여워.
발레 한번 할까요?
어, 좋아요.
와!
잡아드릴게요.
<laughs>
어, 놀라시면 안 돼요.
놀라면 안 돼요.
어?
보이세요?
어?
아, 아, 밴,
배꼽이요?
아이고, 아이고.
밴드, 밴드가 들어간 거야.
아, 아, 밴, 아.
주시면 배꼽 좀 가릴게요.
아, 좋습니다. 헉, 너무 귀여워. 한번 한 바퀴 돌아주세요. 짜라라. 아, 가방까지.
라이브가 끝났습니다. 오늘 저 내 착장 입어야 돼가지고 굉장히 빠르게 빠르게 갈아입었어요. 저는 이제 걸어서 지하철로 가보겠습니다.
맞아, 맞아.
헤헤. 맛보기로 사장님이 주셨지롱. 타코야키 포장해서 집으로 갑니다. 집에 도착을 했수다요. 타코야키 사온 거 먹고 누워서 유튜브 좀 보다가 자겠습니다. 안녕. 빠잉.